여러분은 왜 유튜브를 하려고 하시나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궁극적인 이유는 바로 수익입니다. 물론 취미나 자아실현의 수단으로 한다는 분도 있겠지만 수익이 나지 않는다면 지속하기 어렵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최근 유튜브로 돈을 빠르게 버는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유튜브로 돈 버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먼저 많은 분들이 유튜브로 돈을 벌기 위해서는 조회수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조회수 수익만으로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연예인, 뉴스, 썰, 드라마, 스포츠, 해외 영상 소스 등 활용하는 채널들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쇼츠로 대량 생산을 하는 방식인데요. 문제는 조회수 수익 외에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사실상 거의 없다고 봐야 됩니다. 물론 조회수가 폭발적으로 성장해서 단기간에 큰 수익을 벌 수는 있겠지만 그만큼 큰 수익을 벌기 위해서 많은 영상을 올리셔야 해요. 이런 채널들은 유튜브 정책에 따라 조회수가 갑자기 줄어들어 수익이 줄어들 수도 있고요. 심지어 채널이 정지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채널만 믿고 진행하기에는 리스크가 크다고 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지속하기는 어렵다는 걸 이해하시고 그래도 해보고 싶다면 부업 정도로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돈 잘 버는 유튜버들은 대체 어떤 방법으로 돈을 벌고 있을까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커머스, 광고 수익, 그리고 브랜딩 비즈니스입니다. 먼저 커머스 그리고 광고 수익 모델은 상품 판매 또는 유료 광고를 통한 수익 창출 방법이에요. 최근 유튜브에서는 쇼핑 기능을 출시해서 유튜브에서 바로 구매할 수 있도록 만들었는데요. 이 쇼핑 기능을 잘 활용해서 큰 돈을 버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살림남 같은 채널을 살펴보면 유튜브 쇼핑 기능을 통해 상품을 판매하고 있어요. 이 쇼핑 수익이 조회수 수익보다 훨씬 클 겁니다. 이렇게 쇼핑을 활용한 상품 판매를 잘 하시는 분들은 조회수가 높지 않아도 판매 수익으로 훨씬 더 큰 수익을 벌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료 광고, 협업을 통해 수익을 버는 방법도 있어요. 요즘은 롱폼뿐만 아니라 쇼츠도 유료 광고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채널의 크기에 따라 광고 한 번에 수십만 원에서 수백만 원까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조회수 수익에 광고 수익까지 함께 볼 수 있게 됩니다. 채널이 명확한 주제와 브랜딩이 잘 되어 있다면 구독자가 많지 않더라도 광고 문의를 받을 수 있어요. 이렇게 쇼핑이나 광고를 통해 내 채널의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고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가장 수익성이 좋은 모델은 비즈니스 브랜딩 채널입니다. 유튜브를 통해 상품을 판매하거나 자영업자, 사업가, 전문직, 강사 등으로 활동하시는 분이 하시기 좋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조회수나 구독자가 아니라 상품을 구매해줄 충성 고객이에요. 유튜브는 나라는 사람의 브랜딩을 홍보하는 하나의 수단으로 사용하는 것이죠. 장기적으로는 브랜딩 채널로 운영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생태계가 변하더라도 내 브랜딩은 그대로 유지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지금 당장 판매할 상품이 없더라도 남들보다 조금 더 알고 있는 나만의 지식을 공유하는 채널로 브랜딩을 하신다면 강의 문의, 협업 등 여러 방면에서 수익화를 할 수 있는 수단이 자연스럽게 생깁니다. 유튜브 신쌤인 제 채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전문가는 아니었지만 관련 지식을 지속적으로 공유하면서 유튜브에서 브랜딩이 되다 보니 수익화를 할 수 있는 다양한 루트가 자연스럽게 생기더라고요. 여기서 아마 이런 고민을 하실 거예요. 롱폼이나 숏폼 중에 어떤 걸 하면 좋을까요? 많은 분들이 질문하는 내용인데요. 한마디로 정리해드리면 브랜딩, 비즈니스 중심으로 하실 거면 롱폼으로, 쇼핑이나 광고를 중심으로 하실 거면 숏폼으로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숏폼은 최근 빠른 시간 내에 많은 영상을 제작할 수 있으며 빠른 작업 속도와 높은 구독자 증가 수치를 기대할 수 있어요. One source multi-use를 활용해서 쇼츠, 릴스, 클립, 트위터 등 플랫폼에 영상을 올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를 알리는 브랜딩 관점이라면 긴 호흡으로 영상을 만드신 걸 추천드려요. 중요한 건 어떤 채널로 운영할 것인지를 명확하게 정하는 것입니다. 높은 조회수와 구독자가 반드시 큰 수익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며 이를 통해 지속 가능한 채널을 운영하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유튜브로 돈 버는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